안녕하세요. 퀸크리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온뜨레에서 판매되는 마르게리따 겔이에요. 한국에서 유기농 화장품을 굉장히 이제 소소하게 다들 구매를 하시면서 열심히 쓰시는 분들을 굉장히 제가 많이 봤는데, 이런 유기농 제품들을 한 가게 안에 모아놓고 판매가 되는 그런 브랜드가 온뜨레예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마르게리따 겔은요, 유기농 제품 중에서 첫 번째로 지금 미백 기능 인증을 받은 그런 제품으로, 미백 유효 성분인 감초가 들어있고, 비타민이 가득가득 들어있다는 그 아세로라라든지 오렌지, 레몬 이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한 병만 다 써도 얼굴이 훨씬 더 밝아지는 것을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그런 제품인데요. 마찬가지로 늘 이제 온뜨레 제품에서 늘 보셨듯이 유기농 인증이라든지 에코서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인증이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따로 박스가 되어 있지는 않는데요. 여기 이제 이렇게 펌프가 되는 요 헤드 부분이, 여기 요 부분이 지금 비닐로 랩핑이 되어 있고요. 유리 용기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뚜껑에 펌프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용기로 되어 있고요. 프랑스산 제품이고, 바닥에 보니까 30mm라고 이렇게 쓰여 있으면서 자세히 보니까는 이 2014년까지 개봉을 하지 않고 유통을 할 수 있는 그 표시인 것 같아요. 정확하게는 지금 보이진 않는데, 어떻게 보면 2014인데 어떻게 보면 다른 숫자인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자세하게 찍혀 있지는 않는데 보이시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보통 이렇게 항산화라든지 미백 제품들은 개봉 후 한 6개월 정도로 사용을 하시고 있거든요. 요 제품도 개봉 후 6개월로 되어 있고요. 또 30mm인 거는 제가 말씀을 드렸고, 화이트닝 기능성이 있는 그런 제품인데, 제가 이제 얼굴에 좀 발라볼게요. 우선은 참 손등에 먼저 보여드려야죠. 여기 요 부분이 지금 동그랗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의외로 손에 잡히는 느낌이 괜찮은 것 같다가도 이게 다른 것들은 다 이렇게 편편한 느낌이니까 이건 약간 좀 이상하다는 <laughs> 느낌이 들 정도로 좀 볼록해요. 근데 펌핑이 약간 좀 뻑뻑해요. 보시면 이렇게 팍팍 튀거든요. 요런 것들을 좀 조절을 잘 해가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걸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푸기에는 약간 조절이 별로 잘 안 되는 그런 펌프라서 그냥 처음에 한 두 펌프 정도 사용하면 얼굴에 전체적으로 바를 수 있고, 목까지 저는 바르거든요. 두 펌프 정도로 그렇게 바르시면 되실 거고요. 보시면 마치 벌꿀을 녹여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산뜻한 제형의 젤이고요.
끈적임은 거의 느껴지지 않고 좀 약간 도톰한 그런 젤 느낌이 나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보시기에 지금 이제 보시기에도 굉장히 산뜻한 느낌이 드는데 향도 굉장히 산뜻하고 그 손등 위에 있을 때 굉장히 이렇게 어우 시원해, 어우 촉촉해 하는 그 느낌이 싹 들 정도로 굉장히 촉촉한 그런 제품이거든요. 화이트닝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다른 제품에 비해서 수분감이 아주 많이 들어있는 느낌이 들어서 피부 위에서도 꼭 정말 화이트닝 제품 아니더라도 수분 공급, 수분에 대한 그런 좀 피부결 개선에 도움이 될 정도로 굉장히 촉촉한 그런 제품이에요. 보시면 지금 벌써 물방울이 송글송글 맺혀있는 듯한 그런 촉촉함이 느껴지시죠? 이렇게 바르면 그냥 쓱 바르면 약간 미끌미끌한 느낌이 들면서 보들보들 그다음에 촉촉하게 발리는 그런 제품이고요. 벌써 지금 흡수가 거의 다 되려고 해요. 발랐을 때 약간 코팅이 되는 느낌. 굉장히 촉촉하면서 그 촉촉함이 피부에 싹 스며들고 나면 정말 벌꿀이 약간 들어간 그런 느낌처럼 약간의 정말 정말 미세한 끈적임이 있는 그런 코팅이 싹 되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보시기에도 번들거림이 전혀 느껴지지 않죠. 유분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영양감이라든지 이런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수분감과 피부의 에너지를 탁 올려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마 발라보시면 너무 산뜻해서 좋아, 촉촉해서 좋아 하는 느낌 굉장히 많이 가지실 수 있으실 거고요. 화이트닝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자극적이지 않는 점이 전 굉장히 좀 특이했어요. 좀 특히 이제 제가 얼마 전에 리뷰를 했었던 제품 중에서는 미백 효과는 정말 좋았는데 그 제품을 같이 쓴 친구가 얼굴이 완전 뒤집어졌을 정도로 화이트닝이 좀 아무래도 한 번씩 이렇게 트러블을 많이 유발을 하게 되는데 온뜨레 제품들은 모두 다 유기농 제품들이라서 이렇게 얼굴에 많은 부담을 주지 않고 좀 순하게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이잖아요. 이 제품도 화이트닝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피부에서 굉장히 순한 느낌이 들어서 걱정 없이 트러블 좀 적게, 어떤 제품이든 꼭 패치 테스트는 하셔야 되는 부분이지만 민감하신 분들은 꼭 그렇게 하셔야 되지만 웬만한 분들한테는 정말 이거 좀 너무 센데 하는 느낌 전혀 없이 굉장히 순하게 화이트닝 관리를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제가 얼굴에 한번 사용해 볼게요. 지금 이렇게 보시기에 팍팍 튀죠? 이렇게 지금 튀긴 하는데 이게 이제 피부에 닿으면 딱 밀착이 될 정도로 약간 살짝 무게감이 있는 그런 제형이라서 아마 특별히 문제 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보시면 싹 이렇게 지금 펴발리는 것도 지금 이렇게 바른 것도 얼굴 전체에 발라도 되지만은 좀 많이 바르고 싶으시다, 아니면 오늘 좀 미백 관리 열심히 하고 싶다 그러시면 여러 펌프 하셔서 좀 두툼하게 올려두셔도 되고요. 흡수도 벌써 지금 제가 특별히 두드리지 않았는데도 벌써 흡수가 다 될 정도로 피부에 닿는 그런 느낌이라든지 마무리되는 느낌이 참 좋아서요. 아마 사용하시면서 텍스처에 대해서는 좀 만족을 많이 하실 것 같다는 그런 예상을 해보고요. 또, 한 번씩 화장솜이라든지 아니면 거즈 같은 거를 이제 요거를 좀 더 펌핑을 많이 해서 얼굴에 이렇게 팩처럼 올려두시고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그렇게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너무 찐득거리지도 않고 답답하지도 않아서 그렇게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제가 지금 오늘 보여드린 요 제품을 제가 꾸준하게 한 이제 2주 가까이 쓰고 있는데요. 진짜 왜 드라마틱하게 와 너무 좋아할 정도의 그런 미백을 가져다 줬다는 건 솔직히 거짓말이고요. 어느 정도의 피부가 맑아지는 느낌, 그 다음에 점점 이제 볕이 세지고 있잖아요. 그런 볕을 받으면서도 조금 더 산뜻하면서 가볍게, 그 다음에 좀 더 안전하게 그렇게 미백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저는 큰 장점으로 생각이 됐고요. 특히 저는 이거 아침에 바르기 너무 좋았어요. 미백 제품들은 한 번씩 아침에 바르기 좀 부담스러울 때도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밀리는 것도 없고, 그다음에 좀 답답하거나 피부가 불편한 느낌이 전혀 없어서 그런 부분들은 진짜 이것도 사용하기 너무 괜찮은데 하는 그런 만족감을 가져다 줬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기에도 번들거림이 전혀 보이지를 않아서 위에 메이크업을 하셔도 이렇게 너무 겉돈다거나 아니면 너무 밀린다거나 하는 느낌 전혀 가지지 않는 그런 제품이고요. 특히 저는 이거 쓰고 나서 화이트닝은 그냥 좀 피부가 전체적으로 좀 맑아지는 것 같아 하는 느낌이 들었지만 특히 수분 관리에서 저는 굉장히 큰 효과를 봤어요. 이걸 바르고 다음날 일어나면 조금 더 촉촉하고 좀 더 매끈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런 부분들은 정말 만족스러웠거든요. 수분 관리, 그 다음에 안전한 미백 관리를 하시고 싶으시다면 요 온뜨레 마르게리따 겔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가격대가 의외로 좀 세요. 요게 제가 보기에 5만원 이상이었던 것 같은데 65,000원인지 56,000원인지가 제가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피부가 맑아지고 그 다음에 화이트닝 기능을 가지고 있는 유기농 화장품이라는 점이 그 가격대에도 지갑을 열게 만들 것 같아요. 용량이 좀 적기는 하지만 한두 펌프로 얼굴 전체에 바를 수도 있고, 효과도 이렇게 맑아지는 느낌이 참 많이 드는 것들은 저도 확실히 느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 그다음에 제가 설명해 드린 것에 대해서 조금 더 모자란 부분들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언제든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백 기능성 유기농 화장품 소개해드린, <laughs> 유기농 화장품 마르게리따 겔 소개해드린 퀸크리즈였습니다. 고맙습니다.